네, 안녕하세요. 백구입니다. 여러분, 최근 Bitget 거래소에서 한국어 지원이 종료되면서 영문 버전으로만 Bitget 거래소를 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영문 버전의 Bitget 선물 거래소 가입부터 입금, 실전 매매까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가이드 영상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회원가입을 위한 준비물은 첫 번째, 이메일 또는 휴대폰, 두 번째, Bitget 어플리케이션, 세 번째, 신원인증이 필요한 신분증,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셨다면 Bitget 거래소 회원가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선 제 유튜브 해당 영상 하단 링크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게 되면 이렇게 Bitget 거래소 수수료 할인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거래를 할 시 수수료를 50% 할인을 받으시는 코드이기 때문에 귀찮으시다고 받지 않으시는 것보다 무조건 받는 것이 좋습니다. 거래를 나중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수료 혜택을 받는 것과 받지 않는 것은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혜택을 받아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상 하단에 가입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회원가입 창으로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스크롤을 내리시다 보면 회원가입 창이 나옵니다. 이메일 또는 핸드폰으로 가입이 가능하며 오른쪽 상단에 폰을 누르면 휴대폰으로 가입이 가능하고 다시 오른쪽 상단에 이메일을 누르시면 이메일로 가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메일 또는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하시고 하단의 비밀번호는 영문과 숫자, 특수문자를 섞어서 입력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가입을 하시게 되면 이메일 가입 시에는 이메일 인증번호가 필요하고 휴대폰 가입 시에는 휴대폰 인증번호가 필요합니다. 인증번호를 모두 입력하시고 가입 완료 후 다운로드 하신 Bitget 어플을 킵니다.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홈 화면이 뜨실 거예요. 왼쪽 상단에 사람 모양이 보이시죠? 이쪽을 클릭을 하시면 개인정보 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서 가장 왼쪽에 보안 설정 창을 클릭하게 되시면 이렇게 보안 창이 뜨는데요. 이 창에서 추가적인 인증을 하셔야 합니다. 보시면은 이메일로 가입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이 휴대폰 보안 설정을 하셔야 되고요. 반대로 휴대폰으로 가입하신 분들은 이메일을 들어가셔서 추가적인 보안 인증을 완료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구글 OTP 인증인데요. 네 번째, 구글을 터치를 하시고 들어가시면 먼저 구글 OTP 어플을 다운로드하는 창이 나옵니다. 해당 어플을 다운로드 하시고 실행하시면 이렇게 오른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일 겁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QR 스캔이라는 게 나옵니다. 방금 Bitget 어플에서 구글 어플 다운로드 밑에 넥스트 버튼을 누르시면 QR코드가 나옵니다. 해당 코드를 스캔하시면 되는데 휴대폰은 하나이기 때문에 해당 QR코드를 인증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QR코드를 캡처해서 메일 또는 카카오톡으로 PC를 보낸 후 PC 화면에 있는 QR코드를 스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완료하셨으면 다음으로 신원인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입력하신 보안 설정창 옆에 이 아이디 모양 이 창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신원인증 창으로 넘어가시게 됩니다.
이번 년부터 암호화폐 모든 거래소의 안전을 위해 신원인증을 시행하는 것이 법적으로 적용됐습니다. 안전 절차를 위한 인증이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해당 나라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신원인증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여러분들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자신의 국적, 두 번째로는 자신의 이름의 성, 세 번째로는 자신의 이름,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년월일 이렇게 입력을 하시고 넥스트를 누르시면 카메라 창이 나옵니다. 이 처음에는 자신의 신분증 앞면, 그리고 자신의 신분증 뒷면, 마지막으로 자신의 얼굴이 보이도록 셀프 카메라, 이렇게 세 가지 절차를 진행을 하시고 제출을 하시면 Bitget 고객센터에서 여러분들의 신원을 확인하고 신원 인증을 완료해 줍니다. 네, 여기까지 완료하시면 Bitget 거래소 첫 번째 스텝 회원가입이 모두 완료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Bitget 거래소의 입금과 출금 방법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